뭐야, 화질? 뭐 애니메이션이야?
뭐야, 나도 개안한 것 같아.
뭐야?
아, 진짜 웃기네.
나는 가망이 없어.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
오, 오, 진짜.
비디오용.
오케이, 내일, 내일 눈 낮.
오케이. 아니, 영화 같은데? 우와, 동화 같아요. 사람도 많이 왔다. 우와, 우와.
목소리도 나오나요?
우와. 목소리, 목소리 나오는데. 보고 싶다, 진짜. 우와. 열을 어떡해. 우와, 여기, 아, 이런 곳이구나. 우와, 사람이 엄청 많아요.
와.
우와. 진짜 안 담긴다. <laughs> 가시.
눈이 예쁘게 내립니다.
이렇게 하트.
또
내 신발. 신발 안 보여.
미끄덩.
미끄덩. 의외로 좋은 지그재그 신발. 저기 눈사람도 보여?
귀여워.
네, 많이 먹어요.
배고파.
슌페이 데스.
오!
와, 너무 예쁘다, 세상에.
자, 누가 날
어, 우리 뭐, 거, 걸음이 맞아.
뭐야? 귀여워.
귀여워. 남의 집 짓기.
보잉.
오잉.
보잉. 그거 해야 되는데.
미용세요. 와, 진짜 예쁘다, 근데. 다행이다, 열어서.
우와. 우와. 와, 멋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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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꽉 차. 와. 지나나.
우리 또 안 먹어. 결국에.
진짜 도매상 미친 것 같아.
안 먹어. 어, 진짜.
우와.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오. <laughs> 이쁘긴 하다.
어.
이렇게 페인트를 되게 잘 쓴다, 이 나라는.
저런 거 뭔가 우리나라였으면 검정이.
귀여워. 우와. 우와. 그래도 괜찮겠다. 그래서 한 번만 담고. <laughs> 여기 누가 있어. <laughs> 오, 예쁘다. 네? 어, 오, 세상에. 오, 세상에. 예쁘다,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아,
어, 색이 바뀐다. 아, 이 방 一つくださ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입가심도 했다.
이치니치에 왔습니다.
이 방 一つください.
次巻かって、ま、真横になって重力なしで体鍛 える筋肉鍛えれるんだよ。
은정이랑 왔어요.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오, 잔 느낌 너무 좋아.
いえいえ、いえいえ。
아,
왜?
와.
진짜 맛있어. 오랜만에 약간 와 이런.
오, 딱 먹자마자 이건 좀 가치가 있다.
어.
음, 산미 뿜뿜인데 레몬?
난 약간 오렌지?
오렌지?
막 침이 고이 나오지.
어, 근데 어, 레몬보단 좀 묵직한 향이 있다.
그치?
어.
레몬.
신맛은 <laughs> 레몬인데. 아, 너무 맛있다.
어, 자몽. 들으니까 자몽 레몬.
어, 자몽. 그 언니가 씁쓸하다, 탄닌 뭐 했던 게 그런 거 아닐까?
응. 어, 어디 보지? 그거 먹으니까 자몽 같다, 자몽 같다, 자몽 같다.
자몽, 자몽, 자몽.
チーズ。うん。あとミモレット、ニセコ、 from ニセコ。
미세코?
ニセコのミモレット。
음. 미모네또. 고베?
おこっぺ。
어.
で、こちらもおこっぺ。
고베?
おこっぺ。
어. 음.
北海道、北海道。
홋카이도.
北海道。
어.
홋카이도. 아.
아.
Small city。
아, 코페? 음.
あとブルーチーズでJapan blue。
어. 아, 재팬블루.
재팬.
Japan blue。
어. 아, 本当にうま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리 일본으로 와야 돼. 어, 너무 얇아서 지금 힘들어. 너무 탐난다.
와.
진짜?
진해.
진짜?
그냥 블루.
홋카이도 블루치즈.
홋카이도 블루 치즈.
아이. 음.
내 취향.
내 취향?
응.
옹졸한 입술 찍어도 되나요? 진판들 아니요? 아스. 너무, 오, 너무 예쁜데? 오. 어, 너무 예뻐, 어떡해. 사람이 찢어. 아, 너무 로맨틱해, 이 장면이요. 모자 없는데, 어떡 가자.
어, 이제 메인 거리다.
한국 가져가다 잃어버릴 것 같아. 너무 작아. 어.
어딨어? 어. 왜, 왜 춤추고 있어.
佢嘅 caption 就係擱淺的鯨鯊。鯨 魚靚啲喎。
아니, 이거 확대 미쳤네.
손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이게 메인인 거지.
이걸 많이 해놓은 것 같아.
어, 예뻐. 그 유튜브에 막 플레이리스트. 어.
어? 혹시 What's in my bag인가요?
네. What's in my bag.
What's in my bag 해주산.
술꾼들은 백에 해주산이 꼭 있죠. 약간 굴 같기도 하고, 모양. 굴? 아, 어, 저기 예쁘다. 어. 와,
음, 여기도 예쁘다.
와. 네, 대충, 대충.
예쁘네?
그치. 뭐야?
뭐야?
달라. 예뻐요. 아, 이것 봐, 귀여워. 그거 시아의 스노우맨.
오타루역 가는 길.
하루역 가는 길. 에?
눈이 엄청 많이 쌓였어. 왜?
왜?
あのすいません。
大丈夫。
大丈夫。会計ください。
会計ください。
トイレはどこですか?
오, 오, 너무 거품이 없다.
오! 우와, 오!
오! 아, 병도 맛있네. 맛있다. 어떻게 잘 찍는 거야? 몰라.
눈이 말입니다. 간밤에 엄청 쌓였어요.
너무 예쁘다. 지금 동구리 가는 길. 우와, 저 나무 봐.
누구?
저, 저기, 저, 뭐, 건너편의 나무.
어. <gasps> 제, 제, 제. 예, 어머, 어머.
아이고, 보여?
어, 보여.
오,
약간, <gasps> 너무, 너무 멋있다.
미쳤다. 어. 오!
<laughs>
와. 와. 무슨 일이야?
인간 신호등. 안녕.
동구리,
짱맛 엄청 든든하다. 동구리. 예쁘다.
오돌이, 동구리.
오소리. 여기 진짜 예쁘지 않아? 어, 역시. 진짜. 한 번 더. 아! 잘 논다, 혼자. 어머!
눈이 너무 예쁘게 와요.
이타다키마스.
조개류를 많이 줬지.
안녕. 나는 새우야. 관자 못 먹는 이주영 씨, 관자 도전.
기분이 이상해.
표정. 도전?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황급히 종료.
차는.
됐어. 사. 뽀로뽀로 삿포로 안녕. 우왕.